주원 이엔에스는 공장 자동화 관련 장비의 설계, 분석, 제작, 설치 전문 시스템 엔지니어링 기업으로 이천십일 년 창업 이래 지속적인 개발과 영업 확대를 통해 기술 개발 및 성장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충남 천안시에 위치한 본점에 이어 부산 지점 오픈으로 알앤디 기술 사업화 및 신사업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인증으로는 벤처기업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아이에스오 일사공공공일이 있으며 섬유산업 자동화와 관련된 특허 출원으로 품질 경쟁력과 기술력을 인정받는 기업입니다. 회사 핵심 사업, 연구개발 사업, 로봇을 활용한 산업 자동화 공정 기술을 개발 및 지원을 하며 일반 산업 자동화에 필요한 공정 자동화의 정부 연구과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로봇 제어 시스템 하드웨어 개발 사업, 산업용 로봇 시스템 제어 장비의 제어 시스템 및 하드웨어 장비 관련 맞춤형 제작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업 자동화 장비 관련 사업, 고객의 요청에 의한 제작, 설계, 설치, 시운전, 유지보수뿐만 아니라 엘시디, 반도체, 자동차, 산업 자동화 라인, 기타 에프에이 시스템을 진행합니다. 주원 이엔에스는 엘시디, 오엘이디, 자동차 조립 라인, 기타 에프에이 시스템 등 산업 전 분야에 걸쳐 다양한 제품 생산을 비롯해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원 이엔에스는 주요 고객사가 다양한 만큼 업종, full semi automation의 폭넓은 현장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품 공급에서 완제품까지 전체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자동화 장비 전문업체로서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정부 과제로 보빈 이송 적재, 제품 픽업 이송 및 포장, 의류 부품품 오버록, 패턴 공정 자동화 봉제 로봇 시스템을 개발하여 로봇 자동화 기술 연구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개발 장비들을 실제 산업 현장에 도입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으로 사업 영역의 확장은 물론 내부적으로도 새로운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주원 이엔에스는 에프에이 및 엔지니어링 분야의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와 다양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며 항상 기본을 지키는 자세로 고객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사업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